이주기 바닥 상태 원자 X, Y에 대한 자료인데요. 이주기 원소 중 홀전자 수가 0인 원소는 4번인 베릴륨과 10번인 네온 두 가지가 되는 거죠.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, 전자가 두 개가 들어있는 오비탈의 수, 베릴륨은 두 개, 그리고 네온은 다섯 개죠. 그러면 두 개가 들어있는 오비탈 수는 Y가 X의 두 배다. 네온은 될 수가 없겠네요. 그래서 X는 베릴륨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Y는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수가 4개. 그러면 1s 2개, 2s의 전자 2개, 그리고 2p 오비탈 중 X하고 Y에 각각 2개씩, 그리고 2py에는 하나. 그러면 플로린이 되겠네요. 9번 플로린. 그래서 Y는 플로린이 된다. 그러면 X 베릴륨 맞고요. Y의 원자가 전자 7개 맞고요. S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의 수는 같지요. 1s 2개, 2s에 2개. 그래서 디귿은 옳지 않은 문장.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니은 3번이 되겠네요.